코로나19 확진자가 또다시 발생하며 제주 지역 긴장감도 다시 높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상황 취재기자와 함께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뉴스룸의 허지영 기자 나왔습니다. 허 기자, 앞서 민소영 기자 리포트에서도 나왔지만 수도권에 다녀온 뒤 또다시 확진자가 지금 나왔거든요. 이번에 추가 감염 우려가 없을까요?
네, 우선 단정적으로 지금 추가 감염 우려를 좀 말씀드리긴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나마 좀 다행이다라고 생각되는 지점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
네.
제주 54번 확진자는 이 수도권에 사는 친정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 초등학생 자녀인 55번 그리고 56번 확진자와 지난 5일부터 9일까지 4박 5일 동안 수도권에 머물렀습니다. 그리고 제주에 돌아온 어제 친정아버지가 수도권 확진자 방문 장소에 다녀가 보건소로부터 코로나19 검사 대상이라는 연락을 받자 곧장 아이들과 함께 보건소를 찾아 검사를 받았습니다. 친정아버지가 자가격리 대상자도 아니었지만 자신과 아이들이 2차 감염됐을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해 자발적으로 검사를 받은 겁니다. 또 보시면 확진 판정을 함께 받은 두 자녀는 모두 초등학생이었는데요. 제주 54번 확진자는 수도권에 다녀왔다는 점을 고려해서 지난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학교에 현장 학습을 신청해 아이들을 학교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주말엔 또 일체 바깥 활동을 자제했고요. 돌아오는 월요일인 즉 어제 코로나19 검사를 받았습니다. 즉 가장 걱정이 많았던 부분이죠. 이 학교에서의 감염 우려는 사실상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54번 확진자가 선제 대응을 좀 잘 그나마 했던 것 같아서 그나마 다행인 것 같은데 이동 동선도 혹시 나왔나요?
네, 이동 동선도 제주도가 역학조사 결과를 공개하면서 발표가 됐는데요. 구체적인 이동 동선을 먼저 보시면요. 이들은 지난 9일 저녁 6시 45분 이 김포행 제주발 에어서울 RS937편 비행기로 제주에 돌아왔고요. 다음 날인 10일 오전 10시 대정농협 하나로마트에 들렀습니다. 11일 오전 11시 5분엔 서귀포시 대정읍 우리들마트에 방문했다. 오전 11시 22분 인근 강문보 내과를 들렀고 같은 날 저녁 7시 6분 대정농협 하나로마트를 다시 방문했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네.
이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제주에서 내내 마스크를 착용한 사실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 때문에 제주도가 이 항공기 탑승객을 제외하고 지금까지 확인된 접촉자는 단 한 명에 그칩니다. 이 방역당국이 이번 확진자를 모범 사례라고 꼽는 이유입니다.
네, 그렇군요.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좀 선제 대응도 잘했고 마스크를 또 내내 쓰고 다녔다는 점에서. 근데 또 이번 확진자의 이동 동선뿐만 아니라 또 최근에 발생했던 확진자들을 보면 병원이나 약국을 들렸던 좀 대목이 눈에 띄거든요. 아무래도 좀 감기 증상이 의심될 때는 좀 그 약국이나 병원을 좀 많이 가잖아요. 보건소보다는. 좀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사실 이게 증상이 있더라도 자기가 코로나19에 감염됐다라고 이렇게 쉽게 생각하기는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은 이제 기침이나 콧물 같은 의심 증상을 보이면 이 병원이나 약국에 먼저 들리시곤 하는데요. 이에 대해서 이제 방역 당국이 한 가지 주의를 부탁했습니다.
이 열이 나거나 목이 아프고 또 콧물이 나는 등의 의심 증상을 보이면 이 증상이 없는 가족분들에게 부탁하거나 또 미리 구비해둔 상비약을 먼저 드시고요. 이 하루 이틀이 지나도 차도가 없으면 이 병의원에 가시기 전에 보건소에 먼저 전화로 상담을 받아달라고 부탁했습니다. 이 상담을 먼저 해서 판단을 구해야 실제로 감염이 됐을 때 병의원을 통한 확산을 막을 수 있고 또 본인도 무료로 검사를 받을 수 있는지를 사전에 확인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수도권에 다녀오셨거나 또 관광객들과 자주 접촉하는 분들 가운데 의심 증상이 있고 또 약을 먹었는데도 낫지 않을 경우엔 무료로 검사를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꼭 먼저 전화해보시고 보건소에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네, 전화를 꼭 먼저 하시고 검사를 받으러 가셔야 된다는 점 유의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 제주 지역 확진자가 어느덧 50명을 넘어섰죠. 56명까지 지금 육박했는데 확진자들의 좀 감염 경로를 한번 짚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우선 지금까지 제주 지역 누적 확진자가 지금까지 56명인데요.
네.
이들의 감염 경로를 대략적으로 한번 분석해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수도권 지역과 관련된 확진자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이 수도권에서 감염돼 확진 판정을 받았거나 그 확진자와 접촉한 경우인데요. 모두 32명입니다. 이 가운데 설교차 수도권에 다녀온 목사 부부가 방문 사실을 숨긴 이 산방산 탄산온천 관련 확진자가 6명으로 가장 많았고요. 또 수도권에 다녀온 뒤 확진 판정을 받은 JDC 직원과 교사 부부 관련 확진자가 같은 수를 기록했습니다. 또 제주시 한림읍 사우나 등을 다녀간 뒤 서울 광진구에서 확진 판정을 받은 환자로 인한 확진자도 5명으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해외 유입 확진자가 19명을 기록했고요. 또 제주 지역 첫 확진자로 이어진 이 대구를 비롯한 수도권 외지역 감염자가 5명으로 비교적 적은 수를 기록했습니다. 현재 수도권 지역에서 집단 감염 사태가 잇따르고 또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이른바 깜깜이 환자들도 많아서 방역 당국이 이 부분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군요. 또 앞서서 좀 산방산 탄산온천을 방문했지만 이 사실을 숨겼던 목회자 부부에게 제주도가 구상권을 청구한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어떻습니까?
네, 말씀하신 대로 이 제주도가 당초 역학조사에 비협조적이었던 목회자 부부를 상대로 구상권 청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구상권을 청구할 경우엔 의심 증상이 있는데도 제주 여행을 이어간 강남 모녀와 또 안산시 확진자에 이어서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이 산방산 탄산온천으로 인한 확진자만 6명인 상황이라 이 손해배상 금액이 상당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좀 빨리 코로나19가 잡혀야 될 텐데 이제 보름 정도 뒤면은 바로 추석 연휴가 이어지잖아요. 무려 닷새 동안인데 아무래도 고향을 찾는 제주도민 그리고 연휴를 맞아서 제주를 오는 또 관광객들도 많을 것 같거든요. 참 우려가 되는 지점인 것 같아요. 방역할 때.
네, 맞습니다. 이 방역당국은 오늘 30일부터 시작되는 추석 연휴가 사실상 방역의 고비가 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도 하루 평균 2만 명에 넘는 관광객들이 제주를 찾고 있고요. 또 이번 연휴 동안 평소보다 더 많은 관광객들이 제주를 방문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수도권발 감염이 현재 대부분인 제주 지역 상황에서 현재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이 추석에 추모객들이 찾는 양지공원은 하루 방문 인원을 제한하는 사전 예약제에 들어가고요. 이 성남시 377번 확진자가 방문한 사실이 알려진 이 한라산 진달래밭과 윗세오름, 또 어리목 쉼터 등 대피소 5곳은 추석 연휴가 끝나는 다음 달 4일까지 임시 폐쇄에 들어갑니다. 이번 추석이 부디 방역에 구멍이 되진 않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허지영 기자와 함께했습니다.